지금 배우실 이 스텝은 겹돌기인데 왼손 겹돌기입니다. 오른손보다 조금 더 어렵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면서 왼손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셋, 넷, 다섯, 여섯을 대각선으로 놓고요. 들어가면서 이 왼손 겹돌기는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성을 팔꿈치로 때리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안쪽으로, 남성 있는 쪽으로 끌어들입니다. 팔꿈치를. 그러면서 쓰고 들어갑니다. 하나, 둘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돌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왼손 겹돌기입니다. 반대편에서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손등이 하늘을 보게 잡습니다. 왼손으로 바꿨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틀어놓고요. 그리고 팔꿈치를 안으로 이렇게 끌어들이면서 머릿속으로 이렇게 넘기겠습니다. 하나, 둘 하고 어깨 밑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다시 돌면서 손을 서서히 듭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정면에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래서 어려운 왼손 겹돌기가 끝났습니다.